뭐 이렇게 변신할 수 있다.
여기가 엄마 이거 여자 변신할래?
아,
이거 로봇의 여자친구 사르부.
그래?
엄마
어,
그래.
위키.
엄마는 여자잖아.
엄마 위키.
그래, 그래, 그래. 야, 얘는 근데 원래 이렇게 키가 큰 거야?
엄마 봐봐. 응.
로보랑 사르부가 엄청 키가 커.
음,
위키 위키.
봐봐, 얘네들은 난쟁이잖아.
응.
그렇구나.
로봇도 커.
어,
엄마 봐봐. 엄마 로봇.
엄마 근데 이거 없앴지.
음,
엄마 로봇.
근데 나가는데 어딘지 알아?
어디?
얼른 와봐, 나만 따라와. 나 이 게임을
원래 이렇게 느려, 근데 얘네?
응.
있기?
야, 걸어가기가 너무 힘들다, 야.
아니. 엄마 봐봐.
잠시만.
엄마 이거 핑크색 눌러봐.
아 빨리 그거 검은 거 밟아.
아하. 아, 밟으라고, 이거?
어,
그럼 머리
그래.
밟으면 엄마 근데 빨라지는 거 있어.
오, 뭐?
여기 이거 이걸 누르면 가봐.
오, 좀 빠르다.
엄마
자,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갈 거야?
저 이쪽.
잠시만 나 따라와.
갑자기 느려, 늘어졌는데, 엄마?
내가 내가 눌렀어.
어디 따라와? 네가 어디 있어, 지금?
아니 엄마 나 여.
여기 나 따라와.
봐봐. 나, 나 저거.
응, 얼른 와, 일로 와.
응. 나 요즘 나 엄마 보여줄 거 있는데.
위에서 내려와.
뭐?
응, 어머 저 저쪽 위에 끝까지 다 가면 어몽어도 있는데.
아, 진짜?
얼른 와.
어.
일단 여기 들어가 봐.
일단 따라갔다가,
들어가 봐.
여기?
응.
들어왔어.
식당.
야, 여기 그때 왔던데 거기 갔다.
신기하지? 응.
우리 저번에 여기서 노래도 부르고 앉아 있다가 여기서, 그지?
응. 응. 응.
응. 응.
엄마 여기 야옹이 있어. 봐봐. 엄마 와서 봐봐.
어?
어디?
그런데 너무 웃기다.
여기.
어머, 귀엽다, 얘.
그런데 포즈가 너무 웃겨.
그니까.
너무 귀여워.
응, 그런데 좀.
나만 따라, 나 따라와.
또?
어. 이번엔 되게 신기한 곳이야.
응. 어디?
잠깐, 잠깐.
야, 김준희!
응,
얼른 와.
뛰어갈게.
자, 이제 우리가 못 보던 데 들어가야 돼.
응. 그래.
여기야.
들어갔어.
근데
여기는 무슨 창고도 아니고.
얼른 와봐.
뛰어가지 마. 넘어져.
얼른 와봐. 오라고.
그래, 오라고.
얼른, 얼른 와봐.
다시 나왔네. 우리 근데 이렇게 계속 어슬렁어슬렁 다니는 거야? <laughs>
잠시만.
응.
좀 와봐.
하는 일 없이 어슬렁어슬렁.
좀 와봐.
이쁘게.
엄마, 빨리 가지 마. 나 엄마한테 계속 걸려.
엄마, 엄마 나 따라와.
응?
근데 우리가 못 보던 데 가봐야 돼.
어디?
엄마 저기 친구들 많다.
저쪽으로 가봐?
<laughs> 아니 저기 친구들 많아. 엄마 저기 친구들 많은데 말고 여기로 와봐.
그래.
여기가 이제 집이야.
그러면
여기 무슨 집이야?
야, 우리 너무, 어,
이걸 레몬데몬 집이야. 레몬데몬.
들어와봐.
너무 어슬렁어슬렁 건달도 아니고 이게 <laughs> 동네 건달이야?
들어가봐. 엄마 먼저. 엄마 먼저 들어가봐.
그래.
엄마 나도.
어, 춤 춰, 춤 춰.
2층도 있어.
2층도 있어.
엄마, 아니 엄마 나 봐봐 좀.
얼른 와봐.
어, 그래. 우리, 우리 애기 보러 가자. 뭐?
엄마 봐봐 나. 아이고 나갔다.
쟤 눈에서 불도 나는구나.
누구?
엄마 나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
누구?
왜? 보람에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 거는 또 뭐니?
얼른 와.
고래미?
얼른 와봐.
아니 나 계속 있어 그쪽에.
그래, 알았어. 계속 있을게. 같이 가야지. 응. 왔네. 왔어.
얼른 와봐.
엄마 이쪽 밑에도 봐봐.
2층.
응?
엄마 봐봐 눈. 눈 좀 봐.
응? 어.
봐봐.
엄마 봐봐.
오, 눈이 막, 오.
줄였어. 얼른 와. 2층 올라가 보자.
2층으로 가보자.
응. 좀 뭔가 있어도 이렇게 갈게.
2층 여기야.
응?
바로 여기로 들어가면 돼.
응. 근데 이거는 뭐 하는 거 없이 이렇게 계속 걸어만 다니는 거야?
응.
응.
아, 그래? 원래 이런 게임이야?
이렇게 변, 봐봐. 원래 이렇게 변신도, 이게 웬 대머리니? 웬 대머리야?
얘, 얘 그거.
그니까.
엄마, 엄마 거울 봐봐.
얘, 얘 남잔데.
거울 어딨어? 거울은 또 어딨어?
여기.
이게 거울이야?
어.
엄마, 얘,
엄마, 엄마 좀 달라졌지? 얼굴이.
어, 엄마 달라진 거야?
봐봐. 봐봐. 얼굴 봐. 엄마 얼굴.
어, 그렇구나.
엄마 봐봐. 근데 봐봐.
어, 음, 달라졌네.
얼굴 봐. 귀여워.
귀엽네.
엄마, 얘들아, 우리 TV 보자.
응, 응, 어.
엄마,
뉴스 보자, 뉴스.
엄마, 얘 이름 모르는데 얘 선생님이야, 남자야.
아, 얘 선생님이야?
어?
응, 그런데 왜 대머리야?
그러니까 얘 뭐니? 얘 호박.
뭐?
오빠 왔어.
얘 뭐야, 호박.
나 해골로 변신하고 있어.
어, 일단 TV 보자.
그래?
응?
응.
그래.
일단 뉴스, 어? 나한테 왔는데?
어.
아니, 왜 나한테 왔어?
그니까.
왜 나한테 왔어? 일단 TV나 보자.
해골 바가지.
그래, TV나 봐라.
뉴스 나온대.
그래.
어, 얘, 니, 엄마.
근데 갑자기,
응. 야, 얘 빨리 와봐, 귀여워.
갑자기, 갑자기 뉴스가 이걸로 나왔어.
뭘로?
지금, 지금은 유튜브가 없어진다는 시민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어우, 야, 무섭다, 야. 유튜브가 없어진다는 거는. <laughs>
왜? 응?
오고 있다!
해골 바가지.
어, 귀여운 애 오고 있다, 귀여운 애.
해골 바가지.
어, 해골!
왔다! 우리 애기 왔어!
엄마. 응, 너무 귀여워.
아이,
엄마,
어, 로보 한 명 넣었다.
귀여워.
나랑 쌍둥이 저기.
그니까, 그러게,
엄마
엄마, 얘
어.
셀레버! 엄마 셀레버!
누구랑 친한지 알아?
엄마 셀레버!
누구?
엄마 셀레버, 요- 엄마 셀레버 여기 와.
해골, 얘 해골이랑 친구래.
어, 어.
엄마! 엄마랑 똑같은 애 왔어.
그러네?
여기 청량.
안녕.
엄마 셀레버까지 왔어, 동생.
그게?
동생 셀레버.
아니, 어떻게 여기에,
그니까, 야, 근데, 야, 여기 2층 같은데, 쟤네는 어떻게 올라온 거야?
얘들아, 얘들아, 사진 찍자!
밖에서?
어떻게, 응.
공중부양했나?
엄마 난 쌍둥이 나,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야, 쟤 공중부양도 해.
자, 사진.
어떻게? 어떻게?
공, 공중부양?
응.
셀레버 떴어?
어떻게 했어?
어?
아니, 방금 여기 창문에서 보였었어. 봐봐, 쟤 또 올라온다? 야, 저기 밖에 준이랑 똑같이 생긴 애 한 마리 굴러다니고 있어.
응.
어, 너냐?
어.
준이야? 준이었구나. 언제 나갔어? 가보자. 가보자. 어디로 나가는 거야?
얼른 와. 여기야.
응. 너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쟤 언제 공중해?
내려와. 내려가자.
엄마 언제 공중해? 응?
응?
엄마 봐봐.
언제 공중해?
엄마 여기로 나가면
어, 얘, 얘,
응.
공준이가
때려보.
여기 있다!
아니 여기 있어.
어, 어, 우리 귀염둥이.
그런데 몸이 좀 뚱뚱해.
어, 너무 귀여운데?
응, 그런데
얘들아, 우리 친구들 많은 데로 이번에 가보자.
그래.
얘들아, 얘들, 와 여기 친구들 대박 많다.
해골 바가지.
여기 친구들,
두 명밖에 없는데? 세 명, 네 명, 다섯
여기 동생.
엄마 나, 나
명, 여섯 명, 일곱 명.
어?
어머한테 변신하고 올게.
엄마 얼른 와봐. 엄마 오늘 보프 달라졌어.
아, 진짜?
얼른 와봐. 응?
어디?
보프 모자 벗었어.
어우, 그렇구나.
여기 웬 쓰레기통?
나 얘 우리 애긴 줄 알았다. 쟤 오도방정 치는 애. <laughs> 아니었어, 보니까. <laughs> 방정이야, 방정.
엄마 봐봐. 김준이 여기로 갔어.
그니까, 왜 변신 안 하고 그냥 왔어?
어이.
어머가 또 변신하려고. 엄마 봐봐.
아하.
엄마 이쪽으로 쭉 가면
어, 따라갈게. 가고 있어. 안 돼!
그런데 뒤 엄마
차 사고 날 뻔했어.
엄마,
봐봐.
응.
근데 사고 나도 돼.
아, 왜?
왠 줄 알아?
왜? 안 죽어?
어.
아하.
엄마 봐봐. 엄마.
엄마 지하철에도 부딪혀도 안 죽어.
어? 야, 엄마가 이렇게
엄마, 엄마,
음.
되게 무섭게 따라가는 것 같지 않니? <laughs> 어, 야, 너를 잡아갈 거다.
엄마,
엄마 봐봐.
엄마.
어.
근데 지하철에도 부딪혀도 안 죽어.
엄마 봐봐.
아, 진짜?
응.
이거 얘 안 변신해도 이거 누르면 빨라져.
아, 진짜?
응.
핑.
아,
그래,
엄마 나 따라와봐.
아, 나도 빨리 가야지.
그래.
엄마 봐봐 이쪽. 이거.
엄마가 되게 무섭게 따라가는 것 같아.
밟아봐. 밟아봐.
어딜 밟아, 어딜.
이거, 이거 하얀 거.
아, 아, 어머.
어몽어스 여기 여기.
어, 엄마 밑으로 떨어졌어.
왜?
몰라.
엄마 일단 조심히 와봐.
그래.
준이야, 색깔도 바꿀 수 있다?
어떻게, 조심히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응.
어떻게 해?
가볼게.
나.
내가 로보 색깔로 바꿔줄까?
응.
엄마 밑에, 아, 다시 올라갈 수 있구나, 나와서.
야, 너 해봐.
그래. 어몽어스 변신했어. 넌 또 왜 나갔니? <laughs> 야, 니네가 나와봐.
아니 갈색으로 바꾸려고 했는데 안 바꿔줘서.
엄마 못 들어가겠어. 그렇구나.
응.
엄마, 그거.
이제 어디가?
아, 엄마 떨어져 봐.
지금 몇 번째 떨어졌는지 모르겠어, 나는.
엄마 떨어져.
엄청 떨어졌어. 계속 지금 한 네 번은 떨어졌나 봐.
아니, 떨어져. 나도 떨어. 나도. 어?
여기 있다.
엄마! 나도 떨어졌는데?
응,
얼른 와.
엄마 잠깐 나도
응. 우리, 우리 애기 기다려야지.
어, 맞다.
이거 부풀아야.
응.
양.
어? 엄마 왔어.
짱.
부푸. 부푸로 변신하고 왔다.
어?
귀엽구만.
얼른 와.
응. 자, 넓은 데로 나가자.
여기가 넓은 데야.
이야.
엄마, 근데 버프 귀엽다.
어, 너무 귀엽다.
얼굴 좀 봐봐.
응.
야, 얼굴 좀 봐봐.
얼굴 좀 보여줘봐. 그러네.
귀여워. 귀여워.
피? 그런데 피코 변신하고 오면 피코 완전 멋있어.
어,
근데 이제 친구들한테 가보자.
그래.
너 어느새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여기 많이 나온다. 여기 많이들 나오고 있어.
아, 그렇구나.
좀 주, 줄어졌는데? 좀 줄었는데?
좀 줄었다고?
응.
봐봐, 봐봐, 이제 많아졌어.
음,
많았다. 어? 나랑 똑같은 친구다. 저기. 저기 나랑 똑같은 친구.
음.
저 파란 머리.
아,
뒤에도 있어.
엄마 앉을 수 있어.
어, 사라졌다. 아, 저.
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어떻게?
봐봐.
엄마, 저,
이거, 이거 눌러봐.
엄마.
이렇게 표, 포즈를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어, 좀.
어, 앉았는데. 거꾸로 앉았네?
엄마 봐봐.
거꾸로 앉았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나.
이거, 이거. 이게 앉는 거야.
엄마 봐봐.
응.
이거 자꾸 올라갈 수 있어.
아, 그렇구나.
이거 투명 계단 있어.
아우, 투명 계단.
응.
뭐, 마지막으로 듣게.
근데, 근, 근데, 나한테 와봐.
응, 응.
응?
마지막이야?
응? 그리고 나한테 이렇게 말해봐.
뭐라고?
알겠어.
응, 그래.
내가 해결해 줄게. 그냥.
진짜 보프녀, 진짜 내가 아주 그냥 혼내주겠다.
그래라. 엄마는 가겠다. 바이바이.